럭키는요, 멀리서 보면 안 보여. 까매가지고요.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핑크색이 보이죠. 그래서 오늘 럭키의 또 취미생활이 시작됐죠. 또 럭키야, 아빠 잠깐 화장실 갔다 왔지? 쓰레기 버리고 왔지? 그래서 럭키는 특히 이제 이 그 프렌치 불독 이런 색깔을 럭키는 이제 brindle이라고 하는데, 이제 나이가 드니까 점점 이제 하얀색으로 이제 바뀌거든요. 그래서 잘 안 보여요. 까매가지고. 그래서 항상 이제 핑크색 옷을 입고 있고요. 멀리서 보니까 좀 안 보이죠. 그래서 핑크색 옷을 항상 입고 있고, 또 와서도 이렇게 얌전히 앉아서 사람들 구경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핑크색 옷으로 입히는 겁니다. 그리고 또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은 핑크색과 빨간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컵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있고요. 그래서 프렌치 불독 브린들 색깔 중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들은 빨간색과 핑크색, 특히 빨간색이다. 네, 혹시 나중에 프렌치 불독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또 럭키처럼 이렇게 좋은 멋진 반려견 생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